포항시가 지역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피해 조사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든 가운데 재해 중소기업 지원 업무를 본격 추진합니다. 우선 포항테크노파크에 중소벤처기업부와 중소기업진흥공단 등 6개 기관이 참여한 합동대책반이 설치돼 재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한 저리의 정책자금 융자 지원과 보증 지원 등에 들어갔습니다. 또 포항시는 중소기업 운전자금 300억 원에 대해 포항시 부담 2차 보전율을 기존의 2.5%에서 재해 중소기업에 한해 3.0%로 상향했고, 경상북도는 긴급경영안정자금 200억 원과 지진피해 중소기업 특례 보증 및 만기 연장에 500억 원 등 700억 원의 운전자금을 마련했으며, 한국은행 포항본부는 지진피해 중소기업 특별자금 200억 원을 준비했습니다. 한편 포항시는 지진 발생 이후 관내 기업들의 피해 상황 파악에 들어가 현재까지 159개 기업으로부터 264억 원의 피해 신고를 접수했습니다.